아멘. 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도 인사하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오늘은 교사주일, 스승의 주일인데요. 어제가 스승의 날이었습니다. 아, 어릴 때 가르쳐 주셨던 학교 선생님들도 기억나실 거고, 또 교회 학교, 우리 어릴 때 가르쳐 주셨던 우리 교사, 우리 학교, 어, 교회 학교 교사들도 선생님들도 생각나실 텐데요. 아, 그분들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감사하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 저도 어렸을 때 가르쳐 주셨던 선생님도 생각나고 우리 교회 학교 선생님들도 기억났었는데요. 아, 그분들 우리 기억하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 또 우리의 영원한 아버지이시면서 또 우리의 영원한 스승이 되어주시는 하나님, 또 예수님 성령님께도 또 영광 돌리는 이 예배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 또 오늘은 우리 교회가 항존 직분자를 선출하는 선거 일 차 투표가 있는 날입니다. 이 시간 우리 교회를 향하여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도 잘 귀 기울여 듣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어, 출애굽하게 하셨고 또 홍해를 갈라서 건너게 하셨습니다. 아, 마라에서 쓴물도 아, 달게 해주셨고요. 또 신광야에서는 먹을 것이 떨어졌을 때 하늘에서 만나도 내려주셨습니다. 또 르비딤에서는 반석을 깨뜨려서 물이 쏟아져 나오게 아, 그, 그, 그런 기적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아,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있을 때 아말렉이라고 하는 민족이 이스라엘을 공격해 왔던 사건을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아말렉은 어떤 민족이냐면요, 에서의 손자였던 아말렉의 후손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에서의 동생이었던 이삭의 후손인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는 형제의 관계에 있던 그런 민족이었는데 공격해 왔다라는 것이죠. 신명기 이십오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 아말렉이 네게 행한 일을 기억하라. 곧 그들이 너를 길에서 만나 네가 피곤할 때에 네 뒤에 떨어진 약한 자들을 쳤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아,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공격하는데 그것도 아주 비열하게 이동하는 그 긴 행렬 중에서 사람들이 지쳐서 뒤처, 뒤처졌던, 그러니까 뒤로 처졌던 약한 사람들을 공격해 왔다라는 것입니다. 아, 그러니까 나중에 그 모습이 얼마나 이제 비열했는지 하나님께서 나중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제 다른 민족들에 대한 어떤 그런 침략이 이제는 더 이상 염려하지 않을 정도로 안정이 되면 이 아말렉이라는 민족을 완전 멸절시켜라라는 명령을 하게 됩니다. 사실 모압과 암몬이라는 그런 족속들은 이스라엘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후예들이기 때문에 사실 이 암몬과 모압은 더 먼 친척들이었죠. 더 먼 친척 관계의 민족이었는데도 어, 그들과는 싸우지 말아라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아말렉은 아, 멸절시켜라라고 할 정도의 그런 아, 이례적인 명령을 하셨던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때 이 장면에서 여호수아라는 사람이 처음으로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위기의 때를 통해서 어, 이제 새로운 인물이 세워지게 되었던 것이죠. 어, 출애굽기 십구 장, 십칠 장 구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아멘. 모세가 여호수아를 세워서 아말렉과 싸우도록 했던 것인데요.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평생 노예로 살았기 때문에 뒤에서 약탈해오려고 하려고 아주 작정해서 쳐들어왔던, 공격해왔던 아말렉의 군사와 싸우는 것은 쉽지 않았을 거고 그것을 이기는 것은 더 어려웠을 겁니다. 그런데 그 싸워서 이겼던 그 모습, 그 전쟁의 그 싸움의 모습을 보면 모세가 지, 그 들었던 그 지팡이를 든 그 손이 하늘을 향해 들려 있으면 그 싸움에서 이겼고, 그 손이 내려오면 아말렉에 이기는, 이기는 이제 그런 이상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십 절에서 십삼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 아래에 놓아 그 위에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아멘. 그러니까 결국 여호수아가 열심히 싸움을 행했지만 그 싸움의 결과는 그의 능력, 그의 열심히 싸웠던 그 모습에 달린 게 아니라 하나님께 달려 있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아마 여호수아는 몰랐을 거예요. 한참 싸우고 있는 동안에 전혀 그 사실을 몰랐을 겁니다. 잘 이기다가 어떨 때는 이게 전세가 밀려서 지고 왜 그랬는지 몰랐을 것입니다. 그 싸움을 완전히 이겼을 때는 자기가 잘 싸워서 싸운 줄, 그렇게 이긴 줄 알았을 겁니다. 그래, 이 싸움이 참 힘들었어. 내가 때, 때로는 밀리기도 했지만 끝내 내가 잘 싸워서 내가 드디어 승리를 했다.
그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싸움이 모세가 모세의 지팡이를 아론과 훌이 도와서 계속 그 들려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아멜, 아말렉을 완전히 무찌르고 무찌르고 아, 이길 수 있었다라는 것을 그 싸움이 다 끝난 후에야 알게 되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 경험, 그 여호수아가 그렇게 이겼던 그 경험은 이 여호수아에게는 아주 특별한 경험이 되었을 겁니다. 나중에 여호수아가 백성들을 모세의 후계자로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데 아마 큰 도움이 되는 영적인 경험이 되었을 겁니다. 우리도 살면서 이런 경험을 한다는 것 매우 중요합니다. 아, 특히 우리 가정, 우리 가정의 아이들, 우리 교회 학교 아이들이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이 세상에서 싸우며 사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어릴 때부터 경험한다라는 것은 어, 그 인생이 완전히 달라지는 인생이 어, 될 것입니다. 물론 아무것도 안 하고 기도만 하면 안 되지만 내가 열심히 해야 하지만 열심히 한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바로 서 있지 않으면 어, 이 세상에서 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경험하고 깨닫는 것은 매우 소중한 일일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모와 교사의 역할이 중요한데요. 모세가 그 역할을 했다라는 것이죠. 모세가 산, 산꼭대기에 올랐다라는 것은 굉장히 상징적인 모습이고요. 하늘을 향해 지팡이를 들고 서 있었다라는 것은 아주 중요한 모습입니다. 모세의 그 모습 때문에 여호수아가 이길 수 있었던 것이고요. 이 모습이 바로 우리의 자녀들과 우리 교회 학교의 아이들이 세상을 이기며 살 수 있도록 그 길을 보여주는 우리의 모습, 또 우리 교사들의 모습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니 교사들이 믿음으로 바로 서 있어야 될 것이고요. 믿음으로 산 위에 우뚝 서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을 먼저 보여주어야 할 것입니다. 믿음의 모습을 먼저 보여주어야 된다는 거죠. 부모나 교사들이 또 그렇게 아이들을 위해 또 손을 들고 중보 기도해 주는 모습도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그 믿음의 모습을 보고 또 그 기도의 힘을 얻어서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여호수아와 같이 하나님께 쓰임받는 믿음의 사람으로 자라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요, 또 스승의 주일인 오늘 또 그런 믿음의 모습을 보여주셨던 우리의 어릴 적 믿음의 스승들도 기억하면서 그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분들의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내가 있다라는 것도 감사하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오늘 이 말씀이 이처럼 교사주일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데요. 어, 모사, 모세 같은 교사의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여줄 때 여호수아 같은 다음 세대들이 이 그 모습을 보고 자라서 미래를 이끌고 나갈 지도자들로 다 세워져 갈 것입니다. 그 은혜가 우리 교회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아, 그런데요, 또 이 말씀은 오늘 선거를 통해서 직분자를 선출하는 우리 교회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기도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싸움을 통하여 모세의 뒤를 이을 여호수아가 등장하게 되고 여호수아가 세워지는 계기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에게 여호수아가 있었다라는 것은 참 큰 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여호수아가 이때부터 세워졌다라는 것, 그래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위한 귀한 일꾼이 잘 세워져 가고 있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인데요. 그래서 이 말씀을, 이 말씀은 또한 우리가 오늘 선거를 통해서 어떤 분을 직분자로 뽑아야 할지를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분을 뽑아야 할까? 오늘 어떤 분을 우리가 선거를 통하여, 투표를 통하여 우리가 선택을 해야 할까? 바로 여호수아 같은 사람을 뽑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가나안 땅을 그 이후에 가나안 땅을 정탐하는 열두 정탐꾼 중에 하나였고요. 그의 판단, 그가 정탐하고 온 그 판단, 믿음의 판단은 아주 정확했습니다. 나중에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을 성공적으로 차지하게 해줬던 위대한 지도자가 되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이 여호수아도 처음부터 그런 위대한 지도자는 아니었을 겁니다. 잠재력 있는 믿음의 사람을 우리가 뽑아서 세워주었기 때문에 꼭 그 믿음의 모습으로 나아가서 싸워서 이기고 그 모습으로 잘 믿음의 모습을 보고 자라갔기 때문에 공동체 전체 그 모세의 믿음의 모습을 보고 잘 자라왔기 때문에 그 여호수아도 공동체 전체를 이끌고 갈 수 있는 지도자가 되었을 겁니다. 사실 이때는 모세가 아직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 십부장을 세우기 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이미 여호수아가 세워져 있었던 것인데요. 어, 나중에 우리 이제 다음 주에 우리가 묵상하게 될 본문에 보면 모세의 장인이었던 이드로가 모세가 하루 종일 백성들을 다 이제 많은 백성들을 재판하는 모습을 보고 아, 나눠서 해야 된다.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 십부장을 세워서 이 일을 나눠서 함께할 사람들을 세워야 한다라고 어, 말을 하면서 그 기준을 이야기하는 장면이 성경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아, 출애굽기 십팔 장 이십일 절 말씀, 그 장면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는 또 온 백성 가운데서 능력 있는 사람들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를 살펴서 백성 위에 세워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아. 그러니까 능력 있는 사람을 뽑아라 라고 했는데요. 이때 능력은 세상적인 기준의 능력이 아니었습니다. 우리도 사실 교회 일꾼들을 뽑을 때 그런 우를 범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이제 세상적으로 잘 이제 역할을 잘하는 사람이니까, 또 세상적인 어떤, 어떤 능력이 있는 사람이니까 아, 저 사람이 교회를 잘하겠거니 그렇게 생각하고 선택할 때가 있는데요. 그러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성경에서 말하는 능력은 세상의 기준의 능력이 아니고 어, 성경의 기준에, 하나님이 보시는 기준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어, 오늘 이 본문에 보면 세 가지의 기준을 말해주고 있는데요. 어, 투표하실 때 이 기준으로 오늘 직분자를 잘 선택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 그 첫 번째 기준은 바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믿음 있는 사람을 선택해야 된다라는 거죠. 당연하겠죠. 어, 여호수아의 믿음은 어, 가나안 땅을 정탐했을 때 그 모습을 보면 참 잘 나타나고 있는데요. 열 정탐꾼들이 가나안 땅의 그 백성들을 그 정탐하고 난 다음에 뭐라고 했냐면 키가 아주 장대하여서 자신들은 그들 앞에서 메뚜기 같았다라고 그렇게 말을 하는데 여호수아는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여호수아는 믿음으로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민수기 십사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아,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아, 아무리 그 땅에 거인들, 아낙 자손들이 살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실 것이고 그 땅을 차지하게 해줄 것이다 라고 말을 하면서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고 가나안 땅으로 올라가자라고 그 믿음의 말을 이 여호수아는 했던 것이죠. 세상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아가는 그 믿음의 모습이 이 여호수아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이번 선거에서 이처럼 세상 기준이 아니라 믿음이 기준이 되어서 믿음 좋은 분 꼭 선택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늘 믿음으로 사는 분을 우리가 세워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모습은요, 진실한 사람이라고 하는데요. 이때 진실은 사람 앞에 진실함이 포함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늘 이랬다 저랬다 하는 사람, 말을 바꾸는 사람이 아니라 늘 진실된 사람. 또 하나는 하나님 앞에 진실된 사람, 하는 일에도 진실된 사람을 의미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맡겨주시고 교회에서 맡은 일을 성실하게 잘 감당하실 수 있는 분, 신실하게 감당할 수 있는 분을 우리가 뽑아야 할 텐데요. 그런 분들이 선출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기준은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사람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그 지도자들을 세울 때 재판을 감당해야 되는 지도자들이었기 때문에 뇌물을 받고 부당한, 부당한 그런 판결을 내리지 않을 사람을 세워야 한다라는 그런 뜻인데요.
우리가 교회를 하다 보면 또 자기 의를 드러내고 자기 이익을 위해서 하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그렇지 않은 사람을 뽑아야 된다라는 것인데요. 그러니까 나와 친분이 있다고 뽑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가를 보고 뽑아야 되고, 나의 유익보다는 공동체의 유익을, 유익을 끼칠 수 있는 사람을 선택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모습들은, 이 모습은 사도 바울이 영적인 아들이었던 디모데에게 가르쳐 주었던 그런 지도자의, 우리 직분자의 자격과 거의 일치하는 모습입니다. 디모데전서 삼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 제가 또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와 같이 집사들도 정중하고 일구이원하지 아니하고 술에 임박히지 아니하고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하고 깨끗한 양심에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할지니. 어, 이번 선거에 이런 분들이 꼭 선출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 그런데요, 이번에 선출된 분들이 아, 이런 모습을 다 갖추었기 때문에, 완벽한 모습이 있기 때문에 아, 선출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아, 그러니 선출되시는 분들은 내가 완전하지 않다, 부족하지만 이런 모습으로 직분을 잘 감당하라고 하나님께서 택해 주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할 것입니다. 이번에 피택되시는 분들은 늘 그래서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이 불러주셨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헌신하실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늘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늘 하나님 의지하고 진실되고 성실히 직분을 잘 감당하면서 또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고 나를 드러내지 않는 모습을 늘 간직하는 우리 직분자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끊임없이 그런 모습으로 직분을 감당해야 할 텐데요. 그럴 때 그 직분을 통해서, 앞으로 맡게 될 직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것을 누리게 될 텐데요. 그런 모든 직분자, 우리 새로 피택되는 우리 직분자들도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도 이번 이 선거를 통해서 믿음의 모습, 더 앞서가는, 더 하나님 앞에 다가가는 믿음의 모습이 가득하기를 바라고요. 또 선출되시는 분들도 이 교인들을 통해 하나님이 택해 주셨다라는 것을 늘 기억하고 주가 쓰시겠다 하라고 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처럼 내 하나님 택해 주셨으니 순종하는 마음으로 여호수아처럼 맡은 사명과 직분 잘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내 능력이 아니라 믿음으로 감당해야 되는 직분임을 늘 기억하시며 감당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 모세와 아론과 훌의 그 도움이 있었기 때문에 이 여호수아가 아말렉과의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것처럼 그동안 가르쳐 주었던 믿음의 스승님, 스승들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내가 있다라는 것, 또 중보 기도해 주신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내가 또 직분자가 될 수 있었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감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모세처럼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는 힘으로 직분을 감당하는, 또 우리도 모세처럼 기도함으로 직분을 잘 감당하게 그분들이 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우리 모든 교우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모습으로요, 아말렉의 위협으로부터 이스라엘이 승리했던 것처럼 우리 교회가 여호와 니시 하나님의 승리와 우리를 위해 대대로 싸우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게 될 것이고, 앞으로 또 나아가 우리 가나안 땅 같은 우리 교회를 위하여 예비하신 땅도 차지하게 되는 그런 우리 교회, 또 우리의 직분자들, 또 우리 교회 학, 우리 교회 학교의 모든 교사들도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 오늘은 아, 이 마지막으로 함께 아, 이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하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아멘. 우리 오늘 기도, 오늘, 오늘은 다 함께 잠깐 기도하는 시간 가지면 좋을 것 같은데요. 먼저 선거를 위하여 어, 기도해 주시고 또 교사들을 위하여 기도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선거를 위해서 꼭 필요한 믿음의 사람 선출되도록, 또 선거를 계기로 교회가 한 단계 더 도약하고 온 교회가 하나 되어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교회 되도록, 또 어떤 시험도 이번 선거를 통해 틈타지 않도록, 또 우리 교사들을 위해서는 어, 믿음의 본을 보이는 우리 선생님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또 그 수고와 노력을 하나님이 다 기억하시고 갚아주시도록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잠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선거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뻐하시는 그런 사람이 선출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선거를 계기로 교회가 한 단계 성장하게 하시고 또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 하나 되어서 앞으로 나가는 교회 삼아 주옵소서. 그 어떤 시험도 틈타지 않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 선거를 통하여 우리 교회가 정말 귀한 일꾼들이 세워지는 그런 귀한 계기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사들을 위하여서도 기도합니다. 믿음의 본을 보이는 선생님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의 헌, 그들의 헌신과 수고와 노력을 하나님 다 기억하여 주시고 갚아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교회 가운데 충만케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영원하신 아버지이시며 스승이 되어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교회가 항존직 선거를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선거의 모든 과정을 주장하여 주시고 안전하고 공정하게 진행되게 하여 주시며 꼭 필요한 귀한 일꾼들 선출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호수아처럼 믿음이 좋은 사람, 성실한 사람, 자기 의를 드러내지 않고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믿음의 실력 있는 분들이 선출되게 하옵소서. 여호수아가 잘 세워졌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차지할 수 있었던 것처럼 이번에 선출되는 직분자들로 인하여 우리 교회를 위해 예비하신 땅 차지하게 하시며 그 복을 누리는 교회, 교회 되게 하옵소서. 이번 선거를 통하여 교회가 한 단계 더 도약하게 하시고 칠십 주년, 백 주년을 향하여 달려가는 교회 삼아 주옵소서. 혹시 이번에 직분을 못 받는 분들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 모든 교, 교인들은 다 하나님께 인정받는 좋은 일꾼들 되게 하시며 또 여호수아가 아니더라도 갈렙처럼 준비되는 그런 인재로 하나님 예비하여 주옵소서. 또 이번 선거에 그 어떤 시험도 틈타지 않도록 지켜보하여 주옵소서. 또한 오늘은 교사주일입니다. 교회 학교를 위하여 섬기는 모든 교사들이 믿음의 본을 잘 보이게 하시고 그 수고와 노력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보상해 주시는 그 은혜로 하나님 갚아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여호수아 같은 믿음의 사람들로 잘 자라나